Look이라고 하면 보다라는 뜻으로 많이들 알고 계시죠? 근데 이 look이라고 하는 단어는 다른 단어들이랑 이렇게 같이 사용이 되게 되면 전혀 다른 뜻이 만들어집니다. Look after이라고 하게 되면 눈으로 쫓다라는 뜻이 만들어지고요. Look at은 무엇을 보다, look ahead는 내다보다, look away는 눈길을 돌리다, 그리고 look back은요, 되돌아보다 라는 뜻이 만들어집니다. 어떻게 이런 뜻들이 만들어지는지는 뭐 정확한 룰이 있는 건 아닌데 어떤 뉘앙스인지는 조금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ook after, 눈으로 쫓다라고 했죠. 여기 보시면 look after the children 이라는 말이 나와 있는데 아이들을 눈으로 쫓다라는 게 무슨 말이에요? 아이들을 눈으로 쫓는 이유는 그 아이들을 돌보기 위해서 그런 거죠. 그래서 look after의 실제 진짜 의미는 눈으로 쫓다라는 얘기겠지만 그게 상황에 따라서 어떻게 의역이 되냐면 돌보다라고 의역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사전을 찾아보시게 되면은 눈으로 쫓다라는 그 뜻이 가장 처음에 나올 거고 그리고 돌보다라는 뜻이 또 나옵니다. Look after the children, 아이들을 돌보다라고 지금 이 상황에서 사용이 되고 있고 그와 마찬가지로 I can look after myself. 내 스스로는 내가 돌볼 수 있어 라는 뜻으로 지금 이렇게 사용이 되고 있어요. 여기 look after 마지막에 사용되고 있는 이 look after 같은 경우는 실제로 그냥 이렇게 눈으로 쫓다라는 그 의미로 사용이 되고 있는 건데 이 문장을 한번 해석을 해보게 되면 Luck comes to those who look after it. 운이라고 하는 것은, 행운은 그것을 찾는 사람들에게 옵니다라는 그런 문장입니다. 굉장히 좋은 문장이죠. Look at이라고 하게 되면은 무엇을 보다라는 뜻인데 이 무엇을 보다라는 이 look at의 의미는 한국어랑 느낌이 완전히 똑같습니다. 1대1 번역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나를 보지 마세요, 나를 그런 식으로 보지 마라고 할 때 don't look at me like that 이렇게 표현을 하고 look at line 5 of the text 라고 하게 되면 그 글의 다섯 번째 줄을 봐라 라는 뜻이 되는 건데 여기 보시게 되면 영어에서는 이 뜻과 이 뜻을 다른 뜻이라고 막 그런 식으로 설명을 해요. 이거를 뭐라고 이제 표현을 하냐면 examine, 즉 살펴보다라는 이제 그런 뜻으로 뜻을 주는데 이 문장은 지금 뭐라고 써 있는 거냐면 아직 그 리포트를 깊게 보지 않았다라는 이제 그런 뜻인데 그래서 이 looked at이라는 표현이 우리가 한국말로도 나 그 리포트 아직 못 봤는데 아니면 나 네 이메일 아직 못 봤어 라고 하게 되면 그거를 읽어보지 않았다, 아직 살펴보지 못했다라는 그런 뜻에서의 보다라는 뜻으로 사용을 하잖아요. 포괄적으로 이 look at이라는 표현이 정확하게 한국어에서 사용하는 그 느낌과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Look ahead의 ahead는 앞이라는 뜻이니까 내다보다라는 뜻이죠.
It's always wise, 항상 슬기롭습니다. 뭘 하는 게? To look ahead. 앞을 내다보는 것은 슬기롭다는 뜻이고요. Just look ahead. 이게 굉장히 많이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인데 우리가 막 어떠한 거 이렇게 뒤를 돌아보거나 막 이렇게 우물쭈물하거나 할 때 야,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앞만 보고 가 라고 이제 이런 거 얘기할 때 just look ahead 이렇게 표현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되게 유익한 표현이죠. Look away라고 하는 거는요, 눈을 돌리다, 눈길을 돌리다라는 뜻인데 이 away라고 하는 뜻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런 것과 이런 게 이렇게 away다라고 하게 되면 떨어져 있다라는 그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시선을 이렇게 다른 쪽으로 돌려서 떨어뜨리는 거예요. 여기 보시게 되면 nurse가 pricked, 찌르다라는 뜻이고 그녀의 팔을 주사기로 찔렀을 때, 바늘로 찔렀을 때 그녀는 다른 곳을 보았다, 눈길을 돌렸다. She looked away 이렇게 지금 표현이 되니까 굉장히 머릿속에서 그림 그리기가 쉽죠. 그리고 이 경우는 I looked away when he asked me for help. 외면하다라는 뜻으로 사용이 되고 있어요. 그가 asked me, 나에게 요청을 했어요. 도와달라고. 그때 나는 looked away, 눈길을 돌렸다. 즉 외면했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이 눈길을 돌리다라는 말이 실제로 우리가 외면했다라는 그런 느낌에서 사용할 수 있는 것처럼 영어도 똑같이 외면했다는 느낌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Look back이라고 하는 거는 뒤를, back은 뒤죠. 그래서 되돌아보다라는 뜻인데요. Look back, 돌아보세요. On what you have done, 당신이 무엇을 했는지 이런 뜻이고요. 이거는 지금 노래 가사에서 가지고 온 문장인데 I'm looking back, 되돌아보고 있습니다. To find, 찾기 위해서. 뭘 찾아요? Where I went wrong, 내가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 찾기 위해서 되돌아보고 있다. 그런 문장이고요. 요거는 속담이에요. Do good, 좋은 거 선행을 하세요. And don't look back, 그리고 돌아보지 마세요. 이런 뜻인데 한국어로 하게 되면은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은 내용이죠. 이렇게 다섯 가지 표현, 지금 look after 눈으로 쫓다, look at은 무엇을 보다, 한국어랑 정확하게 1대1 느낌이라고 말씀드렸고요. Look ahead, ahead가 앞이니까 내다보다라는 그런 뜻이 만들어졌고 away는 이렇게 떨어진이라는 뜻이니까 look away 눈길을 돌리다라는 뜻이고요. Look back은 되돌아보다, 이 back이 뒤니까 그 느낌 그대로 잘 만들어지겠죠. 이렇게 느낌 그대로 잘 만들어지는 애들이 있고 또 그렇지 않은 애들도 있어요. 이 경우도 굉장히 지금 잘 만들어지는 경우인데 look down, 밑에를 보는 거니까 깔아보다, 경시하다라는 뜻이 되는 거고 look for는 찾다인데 우리가 for 땡땡이라고 하게 되면 땡땡을 위해라는 뜻이잖아요. 땡땡을 위해 막 여기저기 보는 거니까 무엇을 찾다라는 의미가 이렇게 만들어져요.
Look forward to 땡땡이라고 하게 되면 무엇을 기대하다라는 뜻이니까 요거는 조금 생소하신 분들 많을 거예요. Look in on 이라고 하게 되면 무엇을 무엇에 들르다. 누구누구를 잠깐 방문해서 들를 때 look in 이라고 표현을 하고 on 누구누구에서 누구누구에게 들르다라는 그런 표현이 만들어지고요. Look into라고 하게 되면 무엇을 속으로 안으로 보는 거니까 무엇을 조사하다라는 뜻이 만들어집니다. 자, look down on me 어떤 식으로 사용합니까? 나를 그렇게 깔보지 마라 라고 할 때 don't you look down on me, 나를 그렇게 깔보지 마. Dare이라는 말을 듣게 되면 감히라는 뜻이 만들어집니다. 감히 날 그렇게 깔보지 마라고 할 때 don't you dare look down on me. 그래서 look down on 경시하다라고 했고요. You'll be sorry라고 했는데 여기서 말한 이 sorry는 미안하다는 얘기가 아니라 유감이다라는 얘기로 사용이 되고 있는 거예요. Be sorry라는 표현이. 그러니까 이게 왜 유감인 거냐면 너 자신에게 미안할 거란 얘기예요. You will be sorry if you look down on him. 네가 만약에 그를 경시하면, 그를 깔보면, 너의 아래라고 생각하고 그를 아래로 깔아보면 너는 큰 코를 다칠 수 있다라는 뜻으로 사용되는 문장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경우는 stand on top, 꼭대기에 서서 and look down, 밑에를 보라라는 얘기니까 정말 말 그대로 밑에를 보라라고 그 말, 그 뜻 그 자체로 사용이 되고 있는 경우고요. Look for, 아까 말씀드렸죠. 무엇을 찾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우리 두 번째 예문부터 한번 볼게요. I will look for you, I'll find you, and I'll kill you. 해서 이제 뭐 kill you까지 나오는 분들은 Taken이라는 영화 보신 분들이죠. 요게 많은 분들이 look for라는 단어와 find라는 단어가 동급인 단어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왜? 이걸 사전으로 찾아보시게 되면 찾다라고도 나오고 이것도 찾다라고 나오는데 find는 찾아내다라는 뜻이에요. 결과적인 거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I can't find it 이라고 하게 되면 나는 그것을 찾아내지 못하겠다, 찾아낼 수가 없다라는 뜻입니다. 여기 그러니까 look for라고 하는 거는 좀 더 과정적인 건데 정말 말 그대로 여기저기를 보면서 찾는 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한국어로 번역을 해보게 되면 I look for you, 나는 너를 찾을 거야. 네가 여기 있는지 저기 있는지 막 사방팔방을 돌아다니면서 너를 찾을 거야. I'll find you, 그리고 너를 찾아낼 거야. And I will, 그리고 너를 뭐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 이제 이런 뜻이 된 건데, 그래서 찾아내다와 찾다는 엄연히 이거는 되게 결과적인 거고요. 요거는 과정 그 자체, 찾는 행위 자체를 말하는 겁니다. 왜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for 땡땡이라고 하면 땡땡을 위해 look, 계속 여기저기를 보는 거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I will look for another job 이라고 하는 거니까 다른 직업을 이렇게 여기저기 찾아다니겠다, 찾아보겠다라는 그런 문장이고요. Look forward to라고 하게 되면 무엇을 기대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첫 번째 문장은 이메일 작성을 할 때 맨 마지막 부분에 가장 단골로 등장하는 표현이에요. I look forward to hearing from you soon 이라고 하게 되면 곧 당신으로부터 들을 수 있기를, 답신을 받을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We look forward to a great partnership 이라고 하게 되면 좋은 파트너십을 기대해 봅니다 라는 뜻이고요. I was looking forward to it 이라고 하게 되면 그것을 기대하고 있었어 라는 뜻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한 가지 주의할 거, 여기 뒤에 동사가 올 때는 이렇게 ing 형식으로 같이 와요. 동사 뒤에 우리가 ing를 붙여요. Hear이 아니라 hearing, 뭐 eat가 아니라 eating, 뭐 또 다른 말로 하게 되면 speak가 아니라 speaking 이런 식으로 ing를 붙이는데 이 ing를 붙이는 건 뭐가 되는 거냐면 이 동작 행위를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Speaking은 말하는 거죠. 말하는 것. Eat은 먹다죠. 먹는 것. Hear은 듣다니까 듣는 것. 당신으로부터 듣는 것을 기대합니다라고 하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ing를 이렇게 같이 동작을 묘사할 때는 붙여 주셔야 합니다. 자, look in이라고 하게 되면 뭐라고 했죠? 아까 어디에 들르다. look in on까지 하게 되면 누구누구에게 들르다라는 표현이 만들어집니다. I will look in on her in the hospital 이라고 하게 되면 병원에서 그녀에게 들리겠다. 이 her이 뭐 mom일 수도 있고 grandma 또는 뭐 예를 들어서 뭐 aunt, girlfriend 누구든지 간에 다양한 사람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그 사람에게 들리겠다라고 할 때는 I will look in on 땡땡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또는 뭐 부모님들 부부간에서 자식들한테 침실에 가기 전에 잠깐 애들 좀 보고 와요 이렇게 할 때도 이렇게 잠깐 들러라 보고 와라 할 때도 look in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자, why don't you라고 여기 지금 표현 하나 알려드리고 싶어서 갖고 왔는데 why don't you는 왜 안 했냐라는 거지만 이거는 좀 더 어떤 뉘앙스로 사용이 되냐면 왜 그렇게 하지 않았냐, 즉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어떠냐라고 권장을 할 때, 권유를 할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Why don't you look in on me? 나한테 들리는 게 어때? When you are in 강남. 네가 강남에 있을 때. 이런 표현이 되는 거고요. Look into라고 하게 되면 무엇을 조사하다. 안쪽까지 보는 거다라고 말씀드렸죠. I was asked, 요구를 받았어요. 뭘 하라고? To look into the matter. 그 문제를 조사하라고 그 안쪽까지 샅샅이 살펴보라고 요청을 받았습니다. 라는 뜻이 되는 거고요. The police will look into the past record라고 하게 되면 여기서 경찰은 past record, 과거 기록을 조사할 겁니다. 라는 뜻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또 다섯 가지 표현 더 살펴봤는데 look down on 무엇을 경시하다, look for 찾다, look forward to는 기대하다라는 뜻이었고요. Look in 요게 좀 그 뉘앙스가 이렇게 잘 느껴지는 애들의 반면에 잘 느껴지지 않는 애죠. 들르다. Look into는 무엇을 조사하다라는 표현이었습니다. 자, 마지막 다섯 개 더 볼 건데요. Look on이라고 하게 되면은 구경하다라는 뜻이에요.
On을 넣는데 이게 왜 구경하다 됐는지는 사실 저도 잘 어떤 느낌인지는 모르겠습니다. Look out이라는 건 무엇을 주의해라는 뜻인데 이것은 제가 어떤 느낌인지 좀 느낌이 잘 오는데 그건 조금 이따 말씀드릴 거고요. Look over이라고 하는 거는요, 무엇을 훑어보다, look through는 무엇을 살펴보다. Look up to라고 하게 되면 아까 look down on의 반대예요. 위로 보는 거니까 이번에는 위로 보는 거니까 무엇을 우러러보다 라는 뜻이 되는 거니까 존경하다라는 말입니다. 자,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Look on, 구경하다. We just looked on. 우리 그냥 구경했어. 막 참여하진 않고 우리 그냥 구경했어 라고 할 때 we just looked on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Passers-by, 지나가던 사람들은 simply looked on, 그냥 구경만 했습니다. As he was attacked, 그가 공격을 받을 때. 뉴스나 이제 그런 표현에서 볼 수 있을 법한 표현이라고 하는 게 맞겠네요. Look out이라고 하는 거는 조심해라고 하는 거, 주의해라 라는 뜻인데 watch out이랑 같은 표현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제 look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시선을 집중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좀 이렇게 우리가 어디에 생각을 어떠한 시선을 이렇게 딱 갖다 놓고 고정을 하는 건데, 그래서 우리가 이 out이라고 하게 되면 밖이라는 표현이잖아요. 근데 이게 왜 주의라는 표현이 만들어지냐면 제 느낌, 제가 항상 이 단어를 들을 때 받는 느낌은 이런 느낌이에요. 우리가 핸드폰을 이렇게 맨날 보고 있을 때 우리가 이제 가끔 이렇게 핸드폰을 보면서 목이 너무 많이 꺾였다. 걸을 때가 있어요. 핸드폰을 보면서 이렇게 걸을 때가 있는데, 죄송해요. 제가 그림을 좀 잘 못 그려요. 그러다 보게 되면은 이 앞에 뭐가 오는지 모르죠. 이 앞에 뭐 전봇대가 있을 수 있고 앞에 뭐 사물이 있을 수가 있는데 우리의 집중이 이 안에 이렇게 편협적으로 갇혀 있으면 우리가 사고가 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생각을, 집중을 이 밖으로도 이렇게 끄집어내라라는 그런 의미에서 look out이라고 저는 항상 들을 때마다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자, look out for pickpockets라고 하게 되면 이 pickpocket, pocket은 주머니고 pick이니까 줍는 거죠. 주머니를 줍는 게 뭐예요? 소매치기입니다. 그래서 소매치기를 조심해라 라고 할 때는 look out for pickpockets 이렇게 표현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you should look out for yourself 라고 할 때 요거는 네 자신을 주의해라 라는 뜻인데 네 자신을 주의해라. 그러니까 지금 무슨 말이냐면 네 자신을 잘 챙겨라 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Look over, 뭐뭐를 훑어보다. Look over이라는 표현과 조금 이따 다시 볼 look through라는 표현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데 이 훑어보는 거는 좀 약간 quickly라는 표현이랑 되게 잘 어울려요. 그러니까 즉 대충 이렇게 훑어보는 그런 느낌이 있고 전반적으로 이게 over라고 하는 게 좀 전체적인 그런 느낌인데 전체적으로 전반적으로 이런 느낌이 어떤 건지 이렇게 쑥쑥 보는 그런 거를 look over라고 합니다. 그래서 I didn't have time to look over it 하게 되면 훑어볼 수 있는 시간이 없었어 라는 뜻이 되는 거고요. Could you please quickly look over the report 라고 하면은 빠르게 이 리포트를 한번 훑어봐 주시겠습니까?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Look through는 살펴보는 건데 조금 더 면밀한 표현입니다. I looked through the magazines 라고 하게 되면 매거진을 한 장 한 장 이렇게 넘기면서 속까지 보는 건데 이 through가 무엇 무엇을 통해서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통과하는 이제 그런 느낌이죠. 그래서 우리가 잡지가 이제 이렇게 있으면 잡지가 이렇게 3D로 그려야 되는구나. 잡지가 이제 이렇게 뭘 그렸니? 자, 이렇게 그리다 보니까 잡지가 아니라 무슨 백과사전이 됐는데 이 잡지를 이제 이렇게 한 장 한 장 넘겨서 이 속에까지 통과해서 이렇게 다 보았다라는 이제 그런 느낌이에요. 아시겠죠? I looked over the magazines라고 하게 되면 좀 더 어떤 느낌이냐면 매거진을 전체 이렇게 한 장 한 장 넘겨서 봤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이렇게 겉으로 이 매거진이 어떤 디자인이고 어떤 느낌인지, 이게 여성 잡지인지 아니면 뭐 어떤 비즈니스적인 건지 그냥 어떤 느낌인지 그냥 느낌을 훑어본 그런 걸로 아마 많은 분들이 이해를 하실 겁니다. 자, 요 문장 In the morning, he looked through me. 굉장히 재밌는 문장인데요. 제가 무엇을 통해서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이거는 사실은 나를 완전히 투명인간 취급했다. 무시했다라는 거예요. 투명인간 취급하다. 무시했다라는 얘기인데요. 내가 이렇게 걸어가고 있는데 저기서 이제 다른 애가 와요. 다른 애가 이렇게 오는데 얘가 나를 봤어. 얘가 나를 봤는데 그냥 나를 무시하고 이렇게 앞에 마치 없는 사람인 건 뭐냐, 나를 통과하고 봤다라는 되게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정말 투명인간 취급했다라는 그런 느낌으로 사용할 때도 look through라는 표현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Look up to 굉장히 쉬운 표현이니까 빨리 볼게요. 무엇을 우러러보다. I look up to my parents. 나는 나의 부모님을 존경합니다라는 뜻이고요. They looked up to him as a great teacher. 유능한 훌륭한 선생님으로서 그를 존경합니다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Look on, 뭔가를 구경하다 라는 뜻이었는데 이렇게 되게 느낌이 합쳐졌을 때 오지 않는 친구들은 암기할 때 조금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그만큼 더 많은 주의가 필요한 녀석들이고 look out, 요거는 제가 충분히 설명했다라고 자신합니다. Look out for, 무엇 무엇을 주의해라. Look over 이라고 하게 되면은 무엇을 훑어보다 라는 뜻이었고 look through, 통해서 보는 거니까 속에까지 무엇 무엇을 살펴보다. 사람을 대상으로 할 때는 그냥 그 사람을 투명인간 취급하다는 뜻도 있었고요. Look up to라고 하면은 look down on의 반대인 우러러보다였죠. 자, 이제 다 외웠는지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갖고 이제 마칠 건데 집중을 했다면 굉장히 쉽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눈으로 쫓다라고 할 때 look after 이었고요. 뒤를 보는 거니까 돌보다라는 뜻도 됐습니다. 무엇 무엇을 보다 한국말은 1대1로 look at, 내다보다 look ahead, 눈길을 돌리다 look away, 되돌아보다 라고 할 때는 look 뒤를 보는 거니까 back, 그리고 경시하다 밑으로 보는 거예요. 깔아보는 거 look down on 누구누구, 그 다음에 무엇을 찾다 look for 땡땡, look for something, 무엇을 기대하다 look forward to 땡땡땡이라고 했죠. 그래서 I look forward to hearing from you라고 하게 되면 당신의 답신을 기대합니다 라는 뜻이었고요. 들르다 look in, 무엇을 조사하다 look 안으로 속으로 보는 거니까 into, 구경하다 look on이었죠. 무엇을 주의해라 라고 할 때는 아까 제가 충분히 설명했습니다. 밖으로 시선을 나의 집중을 밖으로 끄집어내는 거니까 look out, look out for 땡땡. 무엇을 훑어보다 라고 할 때는요, look over, 무엇을 살펴보다 통해서 보는 거니까 look through. 그리고 무엇을 우러러보다 라고 할 때에는 look up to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오늘 많은 표현들 15가지나 살펴봤는데 전부 다 look으로 사용되는 표현이었고, 여러분이 look이라는 표현을 알아도 실제로 말을 할 때 이 look이라는 표현을 잘 사용을 못하는 이유는 이 look이라는 것이 굉장히 다양한 상황에서 다양한 느낌으로 사용될 수 있는데 그것을 잘 몰랐기 때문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배운 표현들 일상에서 실제로 원어민들도 엄청나게 자주 많이 사용하는 그런 표현이니까 꼭 잘 숙지해 주시길 바라고요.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